여러분, 혹시 남아프리카 공화국 한가운데 완전히 둘러싸인 작은 왕국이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바로 레소토로 인구는 220만 명, 또 영토는 3만 제곱킬로미터 정도로 그리 크진 않은데 꽤나 주목할 만한 부분이 많은 나라예요. 먼저 다른 나라에 완전히 둘러싸인 월경지 국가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매우 특이한데요. 이런 경우는 전 세계를 보아도 세계 국가밖에 없습니다. 그중 두 곳은 이탈리아 내에 있는 바티칸 시국과 산마리노인데요. 그중 바티칸 시국이야 교황이 통치하는 종교국가로 아주 특수한 사례라고도 볼 수 있죠. 결과적으로 이탈리아 내부를 제외하면 세계 유일의 월경지 국가가 바로 레소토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아프리카의 냉장고라고 불릴 정도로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추운 국가로 알려져 있으며 아프리카 내 유일한 자연 눈스키장을 가지고 있는 국가이기도 하죠. 거기에 더해 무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자살률을 기록하고 있기도 한데요. 주목할 만한 부분이 상당히 많다 볼 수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독특한 부분들에 대해 레소토의 지리, 역사, 그리고 경제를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워낙 생소한 국가이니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레소토의 지리부터 볼까요? 레소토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영토의 전역이 해발 1000m 이상에 위치한 나라로 최저 지점이 해발 1400m에 달합니다. 이는 전 세계 국가들 중 가장 높은 최저 지점이기도 하죠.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땐 히말라야 산맥이 위치한 네팔이나 부탄 같은 국가들이 가장 높은 최저고도를 가지고 있을 것 같지만 세계에서 가장 높은 최저 지점을 가진 국가가 놀랍게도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 아프리카 대륙에 있다는 것이죠. 이 레소토의 국토 80% 이상은 해발 1800m 넘는 산악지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서쪽에는 구릉지대와 고원, 그리고 동쪽과 북쪽에는 웅장한 드라켄스버그 및 말로티 산맥이 이어집니다. 레소토의 겨울엔 눈 덮인 높은 봉우리와 깊은 계곡이 레소토의 풍경을 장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고산지형 때문에 레소토의 기후는 상당히 독특합니다. 평균 해발 고도도 2200m가 넘기 때문에 위도만 보면 매우 더울 것 같은 아프리카지만 기온은 훨씬 낮아지는데요. 겨울철에는 국토 대부분에 눈이 내리고 낮에도 영상이 잘 넘지 않아 사람들은 스웨터와 코트를 입어야 하죠. 심지어 산의 상단부에 올라가면 영하 20도까지 내려가기도 합니다. 반면 여름에는 비교적 온화하여 낮 기온이 25도 이상으로 오르기도 하지만 밤이 되면 다시 서늘해지는데요. 이런 기후 때문에 레소토엔 스키와 아이스 스케이팅을 즐길 수 있는 아프리카 내 유일한 자연 스키 리조트가 있기도 하죠. 자, 이런 지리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번엔 레소토가 왜 남아공 속에 고립된 채 독립국가로 남게 되었는지에 대해 역사적 부분을 중심으로 알아볼까요? 1800년대 초 남아프리카는 그야말로 대혼란의 시기였습니다. 당시 샤카 줄루가 이끄는 줄루족이 주변 부족을 무자비하게 정복하면서 수많은 여러 아프리카 부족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뿔뿔이 흩어졌었는데요. 혼란에 빠진 부족들은 서로 싸우고 약탈하며 생존을 위한 싸움을 이어갔죠. 이런 중에 한 지도자가 전혀 다른 길을 택하는데요. 이 지도자는 바로 모쇼에쇼의 1세였죠. 그는 힘보다는 지혜와 외교를 택했는데요. 흩어진 부족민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하고 빼앗긴 가축들을 되찾아주며 그들의 신뢰를 얻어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레소토에 위치한 타바보시오라는 산을 요새화하여 그의 백성들을 지켜나갔는데요. 덕분에 많은 부족들이 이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레소토의 지리에 대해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지역의 산은 난공불락의 요새 역할을 했죠. 이렇게 모쇼에쇼의 1세는 1800년대 초중반 여러 부족을 통합해 바소토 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이들은 줄루족, 또 네덜란드계 농민인 보어인 등 이웃 세력들의 침입을 여러 번 받았지만 높은 산악 지형 덕분에 바소토는 대부분 위기를 넘길 수 있었죠. 특히 모쇼에쇼의 1세는 유럽 무기와 말을 사들여 병력을 강화했고 영리한 외교 전략으로 부서진 부족을 결집시켜 강력한 저항을 이끌었습니다. 여기서 좀 재미있는 점은 모쇼에쇼의 1세가 선교사들을 직접 초청했다는 것인데요. 어찌 보면 자발적으로 유럽의 종교를 받아들인 것이죠. 이 선교사들은 1837년부터 한 1855년 사이의 기간 동안 이 지역의 언어였던 세소토어의 문자 체계를 만들었는데요. 그러니까 레소토 언어의 글자를 만들고 인쇄물들을 찍어냈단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글자가 생겼다는 걸 넘어서 국가 정체성을 다지고 또 외교 문서를 통해서 자신들의 입장을 분명히 하는데 아주 결정적 역할을 했거든요. 이 문자를 통해 공동체 의식도 다지고 외교력까지 키운 셈이죠. 이 바소토 왕국은 주변 세력들 중 특히 보어인들과의 관계가 그리 좋지 않았는데요. 특히 땅 문제, 즉 영토 분쟁이 심각했죠. 특히 자유국 바소토 전쟁이라고 1856년부터 68년까지 이어진 전쟁을 거치면서 레소토 서쪽의 아주 비옥한 땅들, 현재는 남아공의 땅이 된 흔히 잃어버린 영토라고 불리는 지역을 상당 부분 빼앗기게 됩니다. 이렇게 네덜란드계 보어인들과의 전쟁에서 밀리다 보니 1867년 바소토 왕국은 영국 빅토리아 여왕에게 보호를 요청하게 되죠. 그래서 1868년엔 바소토 왕국은 바소토란드가 되어 영국의 보호령이 되는데요. 근데 바로 다음에 영국과 보어인들이 세운 오렌지 자유국은 일방적으로 국경선을 확정해버려요. 이때 칼레돈강 서쪽의 좋은 땅들이 보어인들에게 넘어가면서 바수톨란드 땅의 크기가 거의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영국을 통해 보어인들로부터 보호를 받기는 했는데 보호 요청의 대가가 정말 컸던 거죠. 그러다 1880년 레소토가 독립함에 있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당시 영국은 바수톨란드에서 총기 소지를 금지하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에 바소토인들은 강력하게 저항했고 결국 전쟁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1880년부터 81년까지 이어진 바소토 총기 전쟁에서 모두의 예상과 달리 바소토는 영국 케이프 식민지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는 세계 역사에서도 유례를 찾기 어려운 일인데요. 이때도 레소토의 험준한 산악 지형이 영국과의 전쟁에서 큰 역할을 했죠. 이 승리로 바수톨란드의 지위는 영국 직할 보호령으로 전환이 되는데요.
기존 바수톨란드는 영국이 남아공 쪽에 세운 케이프 식민지에 행정적으로 편입되어 영국 식민지의 일부로 관리되었었는데 영국 직할 보호령이 되며 영국 고위 인사들이 외교나 방위는 담당하지만 바소토의 왕과 추장들이 내부 통치를 총괄하는 형태로 바뀌게 된 거죠. 이런 저항을 통해 어느 정도의 자율성을 지켜냈던 바수톨란드는 1910년 남아프리카 연방이 만들어질 때 거기에 편입되는 걸 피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결정이 주변 지역과는 완전히 다른 레소토만의 정치적, 문화적 공간을 확보하는 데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겁니다. 주변의 압력 속에서도 독자 노선을 걸었다는 게 참 대단하죠. 또 이 결정 덕분에 훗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 정책, 즉 아파르트헤이트를 피할 수 있었기도 하고요. 이렇게 바수톨란드는 영국의 직할 보호령으로 남아 계속되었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국제적으로 탈식민지화 바람이 불면서 마침내 1966년 10월 바수톨란드는 레소토 왕국으로 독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험준한 산악지형과 영리한 외교, 또 바소토인들의 저항 덕분에 레소토는 강대국으로부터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이런 독특한 형태의 국경을 가지게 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정치적 독립과는 달리 경제적으로 레소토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깊이 의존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할 이야기는 수자원 부분입니다. 레소토는 고지대에 풍부한 물을 간직한 나라로 이를 하얀 금이라고 부릅니다. 레소토 산맥에서 발원한 강물은 주로 가뭄으로 물 부족을 겪는 남아공의 대도시권으로 흘러가죠. 1986년부터 시작된 레소토 고원 수자원 프로젝트를 통해 바탕강 강물을 저장하고 연결된 댐을 활용하여 남아공에 물을 공급하고 있죠. 이 사업 덕분에 레소토는 남아공으로부터 연간 약 3,300만 유로의 로열티를 받아 GDP의 4%, 정부 수입의 10% 정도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또 전력용 댐을 세워 전기 생산을 시도 중이며 앞으로도 수자원을 통한 수입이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다만 아이러니하게도 레소토 국내에선 안전한 식수가 여전히 큰 문제인데요. 많은 농촌 마을에 깨끗한 물 공급이 닿지 못해 수많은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심지어 레소토는 남아공에서 병에 담은 물을 수입할 정도인데요. 이는 자원의 저주처럼 풍부한 물자원을 수출해 이익을 얻으면서도 정작 자국민에게는 혜택이 잘 돌아가지 않는 불균형을 보여줍니다. 레소토 정부도 현재 물 인프라 확충을 과제로 삼고 있지만 여전히 높은 빈곤과 낙후된 기반 시설로 많은 국민들이 수자원 접근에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죠. 또 경제의 기본이 되는 통화 역시 남아공의 영향을 크게 받고 있는데요. 레소토의 자체 통화는 로티인데 이 로티는 남아공 랜드화의 1대1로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랜드화의 고정, 아무래도 남아공이 경제 규모가 훨씬 더 크기에 환율 변동 위험을 줄이는 등 랜드화 고정으로 통화 안정성을 얻을 수는 있지만, 반면 레소토 중앙은행이 독자적인 통화정책, 예를 들면 금리 조정 같은 걸로 경기를 조절하기는 좀 어렵다는 그런 제약이 따르죠. 여기에 한 가지 더, 노동시장 역시 남아공에 크게 의존을 하고 있는데요. 레소토 GDP의 25% 정도가 해외 송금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즉, 레소토인들이 해외로 이주하여 그곳에서 노동을 통해 돈을 벌고 그 돈을 본국에 송금을 하는데, 이게 레소토 경제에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하다는 거죠. 그런데 레소토 전체 이민자의 95% 이상이 남아프리카에 거주하고 있다고 하니 레소토 노동시장과 경제의 남아공 의존도가 엄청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레소토는 남아공 경제권에 아주 깊숙이 편입되어 있다는 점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 레소토의 경제는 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을까요? 레소토 경제를 이해하기 위해 가장 주요한 네 가지 부문만 따로 떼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업 부문인데요. 이 광업은 다이아몬드 중심입니다. 레소토는 크레이톤이라고 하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되고 안정적인 지각판으로 지각 아래 맨틀까지 깊게 뻗어 있죠. 다이아몬드는 이처럼 깊은 맨틀 속에서 극도의 고온 및 고압 상태에서 형성이 됩니다. 이로 인해 특히 말로티 산맥의 높은 고지대 쪽에 여러 다이아몬드 광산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카오, 모타에, 리코봉, 레센 광산 등이 있죠. 이 다이아몬드 산업은 레소토 경제의 6, 7% 정도를 차지하는데 사실 그렇게 안정적인 산업이라 보긴 어렵습니다. 국제시장 가격 변동, 높은 인플레이션, 공급망 문제로 인해 수익성이 압박받고 있고, 다이아몬드를 채굴하면 채굴할수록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야 다이아몬드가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하지만 투자 환경이 그리 좋지 못하죠. 게다가 고용 비중은 1, 2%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때문에 고용 창출 효과는 제한적이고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그리 밝은 산업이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제조업에서 가장 크게 차지하는 것은 바로 의류 산업인데요. AGOA라고 아프리카 성장 및 기회법이라고 하는 2000년 미국 의회에서 승인된 법률이 있거든요. 이 법률의 목적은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경제를 지원하고 미국과 이 지역 간의 경제적 관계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미국의 특혜 무역 제도라 볼 수 있는데요. 레소토는 1990년대부터 섬유 및 의류 산업을 중심으로 경제를 발전시켜 왔거든요. 그러다 이 법이 제정되자 레소토는 미국 시장에 의류를 무관세 그리고 무쿼터로 수출하며 대량 수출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의류 산업이 크게 성장을 했는데요. 쉽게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갭, 리바이스, 월마트 의류 등 이런 세계적 브랜드들의 상품이 레소토에서 대량 생산되었던 것이죠. 한때는 의류산업 고용인원이 5만 명을 넘어서면서 레소토의 공무원 수를 앞지르기도 했죠. 전보단 많이 줄긴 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민간에서의 가장 큰 고용 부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지원해주던 AGOA는 2025년에 만료될 예정이며 그 갱신 여부와 조건이 아직 불확실하거든요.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미국의 패션 기업들이 레소토에 투자를 하기는 쉽지 않겠죠. 또 여기에 더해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저가 섬유 제품 공세와 치열한 가격 경쟁이 레소토 의류 산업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에만 지나치게 의존을 할 수 없기에 수출 시장을 미국의 다른 국가들로 넓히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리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레소토 고용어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건 농업과 축산업 같은 1차 산업인데요. 안타깝게도 레소토의 지형은 농업에 그리 좋진 않습니다. 레소토의 험준한 산악지형, 높은 강수량과 가파른 경사로 인한 토양 침식, 그리고 현무암과 사암 등이 많은 지질학적 특성들로 인해 레소토 내 경작 가능한 토지는 전체 면적의 9%에 불과하죠. 경작은 주로 서부 저지대와 구릉지대의 좁은 지역에 한정되며 고지대 고원과 산악지역은 주로 목축에만 적합하죠. 이런 지리적 제약에 더해 낮은 기계화율이 더해져 레소토의 농업 생산성은 매우 낮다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국민 대다수가 농업에 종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레소토의 식량 자급률은 20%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럼 부족한 식량은 어떻게 얻을까요? 이 역시 남아공에서 대부분 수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나마 성장 가능성이 높은 산업은 관광업이라 볼 수 있는데요. 전체 국토가 해발 1400m 이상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멋진 자연 경관을 자랑하고 승마, 하이킹, 트레킹, 사륜 구동 오프로드와 같은 액티비티, 그리고 특히 아프리카 유일의 스키 리조트를 가지고 있어 관광업에 상당한 강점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불안정성, 열악한 도로 사정, 인프라 부족과 같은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으며 국가 자체가 남아공에 둘러싸여져 있다 보니 전체 관광객의 90% 이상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민들이라는 제한점이 있죠. 레소토의 1인당 GDP는 1000달러 수준, 반면 남아공은 6000달러 수준으로 아프리카 최대 경제국 중 하나거든요. 남아공의 관광 인프라가 훨씬 좋은데 외국인 입장에선 굳이 레소토를 찾아갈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경제 부문을 보았는데 세계 최빈국 수준의 경제 현실은 결국 국민들의 삶의 질을 낮추고 절망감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레소토의 큰 사회 문제, 자살 문제에 대해 볼 텐데요. 먼저 통계 자료를 한번 보면 WHO, 즉 세계보건기구의 통계를 기준으로 하였을 때 자살률이 가장 높은 국가라 볼 수 있는데요. 참고로 같은 통계에서 2위엔 한국이 올라와 있죠. 2020년만 보면 전체 인구 220만 명 중 1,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끊었고 이는 전체 사망자의 5%나 되는 수치입니다. 이런 높은 자살률의 이유를 생각해보면 일단 높은 실업률, 빈곤 문제, 열악한 생활 환경 같은 사회 경제적 문제들을 무시할 수 없을 텐데요. 레소토 전체 인구의 70% 정도가 심각한 빈곤층으로 분류되며 실업률은 30%에 이릅니다. 레소토 국내엔 안정된 일자리가 없어 가족을 부양하기 어려운 청년들이 많고요.
또 남아공에 이주 노동자로 떠나는 사람들 또한 긴 가족과의 이별, 불안정한 생활 등으로 심리적 스트레스가 가중되고 있죠. 또 다른 한 축은 건강 문제, 특히 에이즈인데요. 레소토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에이즈 감염률을 가지고 있거든요. 전체 국민 4명 중 1명이 에이즈에 감염된 상태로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위협하고 또 에이즈 감염에 대한 사회적 낙인도 있다 보니 이는 에이즈 치료나 상담을 꺼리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죠. 이렇게 자살률은 세계 1위, 또 에이즈 감염률은 2위인데요. 어느 국가보다도 정신건강 인프라가 필요한 상황이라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레소토에는 정신과 의사나 국가 차원의 정신건강 프로그램이 거의 없다 볼 수 있고 문화적 낙인으로 사람들이 상담이나 치료를 꺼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혼자 견디거나 술이나 약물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나중엔 자살로도 이어지는 것이죠. 또 여기에 더해 젠더 기반 폭력도 있는데요. 레소토에선 여성의 86%가 평생 동안 한 번 이상의 폭력을 경험했을 정도로 성폭력과 가정폭력이 만연한데요. 이 때문에 젊은 여성의 에이즈 감염률은 남성보다 무려 4배나 높고 조혼과 10대 임신도 만연한 상황이죠. 이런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면 극단적 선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여있는 레소토인데요. 다행히 최근에는 NGO나 시민단체에서 위기상담센터를 확충하고 자살 예방 캠페인을 벌이는 등 여러 움직임들도 있긴 한데 허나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이네요. 지금까지 레소토를 둘러싼 여러 주목할 만한 부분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것들은 레소토의 독특한 지리, 또 끈질긴 저항의 역사, 그리고 일부 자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풀어내기 어려운 사회 경제적 문제들이 얽힌 복잡한 작용의 결과라 볼 수 있습니다. 고도의 이점을 활용해 물과 에너지를 개발하고 다이아몬드 자원을 지속 가능하게 관리할 수 있어야 할 것이며 또 관광업과 같은 잠재성이 높은 산업들을 개발해 나가며 동시에 남아공 의존을 조금씩 벗어나 국내 산업을 육성하고 인적 자본 개발에 투자해 내수 기반을 튼튼히 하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인프라 개발, 복지 투자 등 말로 하면 끝도 없이 많은데요. 사실 이 길이 결코 쉬울 리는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소토 민족이 역경 속에서도 자립의 길을 걸어온 강인한 역사는 레소토의 큰 자산일 거예요. 이렇게 남아공 속에 숨은 우리에겐 꽤나 생소한 산악왕국 레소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외부의 도움이든 혹은 레소토 스스로의 힘이든 앞으로 새로운 장을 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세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되었길 바랍니다. 시청 고맙습니다.